이어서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6.13 지방선거 충청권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오후 대전에서 추미애 대표 등 당 지도부가 참석한 가운데 필승 전진대회를 갖고 허태정 대전시장 후보 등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민주당은 주말은 천안에서 당 지도부가 함께하는 필승 전진대회를, 휴일엔 세종에서 시당 차원의 전진대회를 마련하는 등 충청권 공략에 공을 들일 계획입니다. 박병석 대전 서구갑 국회의원이 더불어민주당의 20대 국회 후반기 국회의장 경선에 출사표를 던져 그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원내 일당인 민주당 국회의장 후보 경선에는 후보로 거론됐던 원혜영 의원이 불출마해 5선의 박병석 의원과 6선 문희상 의원 양자구도로 치러지며 오는 16일 투표를 통해 선출됩니다. 박 의원이 국회의장에 오를 경우 민주당 소속으로는 충청권에서 첫 의장이 탄생하는 것으로 현안 사업 추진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자유한국당이 6.13 지방선거와 동시에 치러질 국회의원 천안갑 재선거 후보로 길환영 전 KBS 사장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천안갑 재선거는 경선을 통해 확정된 더불어민주당 이규희 후보를 비롯해 자유한국당 길환영 후보, 바른미래당 이정원 후보와 대한애국당으로 출마하는 조세빈 후보 등 모두 4명으로 여야 대진표가 확정돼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서진희 민주평화당 대전시당 위원장이 오늘 6.13 지방선거 대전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하면서 대전시장 선거가 5파전으로 확대됐습니다. 평화당 서진희 예비후보는 기자회견을 열어 침체의 늪에 빠진 대전을 제2의 엑스포 대전으로 만들겠다며 문화 오아시스, 경제 오아시스 등 3대 오아시스 정책을 다음 주부터 구체적으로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 예비후보의 합류로 대전시장 선거는 더불어민주당 허태정 후보를 비롯해 한국당 박성효 후보와 바른미래당 남충희 후보, 정의당 김윤기 후보 등 모두 5명으로 대진표가 짜여졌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자유한국당 대전시당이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을 비판하는 내용의 현수막을 내건 것에 대해 선거관리위원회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대전선관위는 지난 9일 더불어라는 단어가 적시된 한국당의 현수막은 특정 정당을 반대함이 없어야 한다는 정당법상 통상적인 정당활동으로 볼 수 없다며 한국당의 자진 철거를 요구했습니다. 한국당 대전시당은 선관위 조치를 받아들여 오늘 중으로 해당 현수막 60개가량을 모두 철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통 한옥이 최근 관광자원으로도 크게 인기입니다. 바쁜 일상을 뒤로하고 수백 년 된 한옥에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긴다면 절로 휴식이 되겠죠. 그것도 단돈 1,000원에 덤으로 좋은 일까지 할 수 있는 홍성군의 안회당을 소개합니다. 이교선 기자입니다.
홍성군청 안 숨은 명소인 안회당. 1870년 확장된 22칸 목조 기와집으로 옛 홍주 목사 집무실입니다. 모두가 편안하도록 정사를 펼친다는 뜻이 담긴 이곳엔 행정의 과거와 현재가 공존합니다. 연못과 여화정은 홍주 목사가 물에 자신을 비춰 반성한 곳으로 곳곳에 고즈넉함과 이야기가 넘칩니다.
사진 찍는데 사진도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여기저기 지방이나 이런 데는 많이 다녀봤는데 여기처럼 연못이 있고 또 찻집이 있고 이런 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홍성군의 생생문화재 사업 안회당 연꽃 향기에 취하다는 지역의 문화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옛 정치 속에 연잎차와 커피를 단돈 1,000원에 즐길 수 있어 지난해 17,000여 명이 찾는 등 3년간 4만 명이 고즈넉함에 반했습니다.
보존이라는 거에 의해서 들어오진 못했었는데요. 문화재청의 그 활용사업, 문화재 활용사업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쉽게 찾을 수 있는 찻집부터 교육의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차를 마시고 낸 1,000원은 지역 인재를 키우는 장학기금으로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습니다. 문화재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활용하는 이 사업은 지난해 세계문화유산인 남한산성을 뛰어넘는 평가에 힘입어 정부로부터 가장 많은 지원금을 받기도 했습니다.
안회당 전통 찻집 외에 그 역사 체험, 또 홍주 목사 체험, 또 청소년들을 위한 현장 체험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쪽에 숨겨져 있던 문화재가 먼지를 털어내며 우리 생활 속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방사성 폐기물 무단 처리 의혹과 관련해 불법 행위에 가담한 혐의가 있는 원자력연구원의 전현직 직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원자력 안전위는 불법 행위에 가담한 전현직 직원들에 대해 원자력 안전법 위반과 횡령, 절도 등의 혐의로 검찰 고발을 고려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무단 처리된 방사성 폐기물이 더 있는지에 대해서도 추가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안전성 문제로 가동이 중단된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가 5개월 만인 오는 15일부터 재가동될 전망입니다. 하나로는 내진 기준 미달에 따른 보수를 거쳐 지난해 12월 3년 5개월 만에 재가동됐지만 다시 방사선 차폐용 수조 고온층이 기준에 미달한 점이 확인돼 수동 정지됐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기준 미달 원인이 밝혀지고 온수기 용량 등 설비도 보완돼 하나로 재가동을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원자력연구원이 방사성 폐기물 무단 처분으로 인해 조사를 받는 상황에서 더욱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지만 원안위는 정무적 판단 대신 사안별로 처리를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세종 지역 아파트 공급량이 늘고 대전에서 세종으로 전출이 증가하는 이른바 빨대 효과로 인해 대전 아파트 매매 가격이 올 들어 처음으로 연속 하락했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이달 첫째 주 기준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은 마이너스 0.05%로 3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올해 1분기 세종 입주 물량이 6,200여 가구에 달할 정도로 급증한 데다 양도세 증가로 다주택자들이 대전 지역 아파트를 매물로 내놓으면서 일시적으로 가격이 하락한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다음 달까지 아파트 매매가 하락이 이어지겠지만 오는 7월 갑천 친수구역 분양 등으로 분위기가 반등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대전시가 2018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의 하나로 한남대학교에서 지진 복합재난 대응을 위한 현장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에선 경주 지진과 비슷한 수준인 6.0 규모의 강진을 가정해 지진 대응 매뉴얼에 따른 재난관리기관과 협업기관 간 대응 체계를 확인하고 초동 대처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또 서산 대산 석유화학단지에선 유해화학물질 유출 사고를 가정한 훈련이 펼쳐져 소방차와 제독차, 화학분석차 등 44대의 장비가 투입돼 화재 진압과 환자 수송 태세를 확인했습니다. 부여군 공동 브랜드인 굿들의 농산물 판촉 행사가 대전농협 대사동 지점에서 열렸습니다. 생산 농가 등이 직접 수박과 오이, 방울토마토 등 부여의 대표 농산물인 굿들의 신미를 소개하는 오늘 판촉 행사에선 소비자와의 직거래로 시중 가격보다 30%가량 저렴하게 농산물을 판매했습니다. 대전과 세종의 인쇄출판 산업이 규모에 비해 낙후돼 있어 새로운 발전 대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에는 편집 디자인과 제본 등 소가공 기업 2천여 곳이 밀집해 있어 규모로는 서울, 대구에 이은 전국 3대 인쇄산업 직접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낙후된 기반시설 등으로 인해 인쇄산업이 성장 한계에 다다르면서 행정수도 수요 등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쇄산업 출판단지를 세종시에 세워 문화 콘텐츠 산업을 육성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당진쌀이 대형마트 입점 이후 1년 만에 1,000톤 가까운 판매량을 보이며 소비자들의 입맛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지난 1년 동안 전국 115개 롯데마트 매장에서 판매된 당진쌀이 949톤, 19억 상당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진 해나루쌀은 지난해 전국 농협 RPC 브랜드 평가에서 공동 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좋은 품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코레일이 올해 상반기 신입사원 선발을 마쳤습니다. 상반기 채용 최종 합격자는 1,000명이며 일반 공채 680명, 고졸 공채 320명입니다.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